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구글 Innovator JCParkland 박정철 교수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구글 독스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내용은 많지 않아요. 아주 경쾌한 마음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저희들은 파일을 만들고 수정을 하고 그 내용을 편하게 보고 새로운 내용들을 삽입하고 목차도 달고 페이지 번호도 달아보았어요. 이제 오늘 할 거는 예쁜 서식과 특별한 도구 기능 정도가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사실 이 서식은 여기 눌러야 나오는 게 사실 이미 다 이 위에 나와 있습니다. 요것들이 서식이기 때문에 겹치는 내용이에요. 이 위에 있는 function key들 필요 없으면은 맨 끝에 있는 화살표 눌러버리시면 사라집니다. 딱 서식만 남죠. 이렇게 해서 문서 작업하시고 나중에 필요할 때 이렇게 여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서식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편집 취소, 그 다음에 다시 재실행이고요. 이거 프린트 하겠다는 뜻이고, 요거는 이제 서식만 복사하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확대 축소, 그 다음에 요거는 스타일입니다. 뭐 제목으로 할 건지, 그 다음에 부제목으로 할 건지, 텍스트로 할 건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식의 메인을 보죠. 자, 제목을 보니까 폰트가 안 예뻐요. 이거를 폰트를 좀 바꿔봅니다. 들어가시면 다양한 폰트들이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에 비해 좀 작습니다. 아니에요. 여기 맨 위에 글꼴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더 많은 폰트들이 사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원하시는 폰트들을 추가하시면은 내 글꼴, 나만의 글꼴이 만들어지면서 더 많은 폰트들을 가지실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다시 눌러보시면 훨씬 많아졌죠. MS 워드에 비해서 상당히 합리적인 구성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딱 좋아하는 것만 골라가지고 쓰실 수 있다는 거죠. 자, 대한독립선언서 한번 궁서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크기가 좀 작아요. 그 옆에 크기가 있죠. 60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볼드체, 기울이는 이탤릭체, 그 다음에 언더라인, 그 다음에 이제 있는 건 텍스트 색깔입니다. 빨간색. 그 다음에 뒤에 배경을 회색으로 하면 아주 강하게 대조돼서 보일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꾸미는 게 바로 서식입니다. 여기까지 내용 여기 다 있어요. 텍스트에 다 있죠. 네, 그 중에 하나 차이, 여기 서식 누르시면 텍스트에 위첨자 아래첨자 추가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대소문자라는 거는 영어에 해당되는 거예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independence 독립이라고 썼는데 아차, 이거 대문자가 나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시나요? 다시 쓰시나요? 아니죠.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하시고요. 드래그해서 선택을 하시고요. 서식의 텍스트에 가서 대소문자에 가면은 얘를 일괄적으로 소문자, 일괄적으로 대문자, 그 다음에 제목 대소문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다 대문자가 됐죠. 다시 소문자로 바꿔볼까요? 대소문자에서 소문자, 싹 소문자로 바뀝니다. 영어에 한해서는 이렇게 대소문자를 일괄적으로 변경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락 스타일은 저번에 했던 뭐 제목, 부제목, 제목 1, 텍스트 뭐 그 내용들입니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배열하느냐, 오른쪽으로 배열하느냐, 한 칸 들여 쓰느냐, 내어 쓰느냐, 이 모든 내용은 여기에 이미 있습니다. 자, 요 본문 왼쪽으로 들여써서 몰았어요. 하지만 가운데가 좋아요. 그럼 가운데 배열이 되고요. 오른쪽 배열, 뭐 양쪽 맞춤 다 됩니다. 그 다음에 줄간격, 아우, 너무 촘촘해요. 줄간격 1, 1.15, 5, 2, 더블 스페이스까지 가능합니다. 좀 더 나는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가 가지고 숫자를 뭐 4 이렇게 입력하시면은 4줄씩 벙벙벙 뜨게 되는 거죠. 스페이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나는 번호를 매기고 싶어. 아니야, 나는 bullet을 넣고 싶어. 아니면은 다른 뭐 별을 넣고 싶어. 이렇게 해가지고 꾸밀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 중에 중요한 것들 안쪽으로 들여 쓰시고 한 칸 더 들여 쓰시고 밖으로 빼시고 하면서 약간 문서의 구성을 좀 맞추실 수가 있겠죠. 자, 생각해보니까 이 폰트 서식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다시 원점으로 가고 싶습니다. 자, 특정 문서 텍스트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 있는 T의 X 있죠. 텍스트에 있는 거를 싹 지우겠다는 뜻입니다. 눌러주시면 가장 기본적인 폰트로 바뀌죠. 네, 요게 답니다. 서식에 있는 내용이 바로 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서식 설명은 끝입니다. 놀랍게도 끝이고요. 요 옆에 하나 버튼이 있긴 한데 이거 사실은 왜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화면상에서 키보드를 이렇게 입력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펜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쓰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서식의 다고요. 이제 도구를 보도록 할게요. 도구가 재밌는 게 몇 개 있습니다. 자, 저는 사실 글을 쓸 때 빨리 쓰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텍스트로 쓰는 거는 한계가 있죠. 말을 빨리 한다면 정말 많은 글을 쓸 수 있는데 텍스트로 쓰면은 한계가 있단 말입니다. 네, 그걸 누가 도와주느냐?
도구에 들어가면 음성 입력이라는 게 있어요. 요걸 누르면 여기 방금 있다가 사라졌죠. 자, 다시 마이크가 뿅 생깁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영어 내지는 한글어로 되어 있을 거고요. 우리는 한국인이니까 한국어를 하겠습니다. 자, 아직 완벽하진 않아요. 그래도 꽤 쓸만합니다. 사실 저는 얼마 전에 치즈 레시피라고 하는 교과서를 이 음성인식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아주 손쉽게 썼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지금으로부터 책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표. 아이쿠. 자, 요게 이제 원래 <laughs> 아이쿠도 써요. 원래 이게 마침표가 마침표로 찍혀야 되는데 마침표가 아직 안 찍힙니다. 영어에서는 좀 더 이 period 다음 줄 뭐 전체 선택 그런 게 다 되거든요. 근데 한국말은 아직 안 됩니다. 기능 구현이 안 돼요. 그래도 이 정도면 이게 어딥니까? 받아 적는 것보다는 직접 불러서 쓰니 속도가 훨씬 빠르지요. 완벽하진 않아도 꽤 빠른 속도로 책을 쓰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침표. 아, 안 되네요. 아쉽습니다. <laughs> 영어로 보여드릴게요. 영어로. 네, 한국말은 아직 안 돼요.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Hello. Period. This is my story. Period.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점까지 찍히고요. 아, 그런 것도 돼요. Select all. 아이고, select all. 안 되나요? 발음이 구려서 그런 것 같아요. 아이고. 어쨌건 재밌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써보시면은 아, 이게 얼마나 편한 건지 느끼실 겁니다. 정말 빨리 책을 쓰실 수가 있죠. 요게 이제 음성 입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서 번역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분량의 텍스트인데 이거 그냥 도구 들어가셔서 번역 누르세요. 어느 나라 말로? 독일어로? 네, 독일어 번역 하면은 새로운 파일이 만들어지면서 대한독립선언서가 독일어로 번역이 됩니다. 물론 많이 깨지고요. 아, 완벽하지 않게 번역이 되기 때문에 많은 수작업이 좀 필요하지만 그래도 그 많은 분량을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초벌 번역이 아주 이제 손쉽게 되는 거예요. 이 보세요. 한국 사람 이름까지 이렇게 번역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강력한 기능이 아닐 수 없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있는 것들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맞춤법 검사는 뭐 이미 워드에서 써보셔서 아실 거예요. 약간 이상한 것들은 원래 빨간 줄로 이렇게 쳐서 나오죠. 그거 눌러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얘가 제시하는 걸로 바꾸고 싶으면 변경, 만약 얘가 제시하는 게 마음에 안 들면 무시, 뭐 이거는 사전에 넣어서 앞으로는 걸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면 사전에 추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맞춤법을 쭉 돌리시는 겁니다. 간단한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씩 뭐 몇 자 이상 하지 마세요 뭐 이런 경우가 있죠. 단어수 해가지고 총 3페이지에 몇 단어인지 몇 글자인지 뭐 그런 것까지 다 카운트가 자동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탐색 기능은 지난번에 그림 넣는 거, 그 다음에 텍스트 넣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자료 조사하는 걸로 제가 소개해 드렸었죠. 웹에서 이렇게 황천이 뭐지? 뭐 이런 경우에 황천 한번 찾아볼까요? 짠 눌러보면은 웹에서 황천이란 사람이 죽으면 가는 장소 뭐 이런 게 나와요. 그쵸? 요렇게 해가지고 보시다가 그림이 필요하면 그림 넣으시고, 내 드라이브에 혹시 이런 관련된 자료가 있으면은 끌어 넣으시면 돼요. 오, 요게 요 파일 안에 들어있네요. 네, 대단합니다. 이걸 금방 이렇게 찾아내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단어를 모를 때 웹에서 검색을 해도 되지만 구글 독스 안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우클릭을 해가지고 사전을 찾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오른쪽 위에서 이 도구 버튼에서 이 사전을 눌러가지고 찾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뭐 우클릭 해가지고 하는 거는 다 거의 다 기본적으로 오늘 다 설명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핵심입니다. 킵 메모장. 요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일기 쓰기 한 다음에 내지는 뭐 여러 가지 리서치를 한 다음에 요거를 밀어 넣는 방법으로 매우 유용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미리 리서치를 했어요. 아, 요 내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요 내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문서에 추가 누르시면은 쑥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많은 자료 조사는 킵으로 해놓고 나중에 구글 독스에 끌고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글쓰기가 매우 편해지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으로 활동 대시보드입니다. 이거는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누가 언제 어디에서 무슨 작업을 뭘 고쳤는지가 이제 대시보드에 쫙 떠요. 그래서 이제 개인정보를 설정을 해가지고 그런 게 노출이 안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노출 안 되게 하고, 뭐 학생들과 작업할 때에는 학생들의 작업을 평가를 해야 되니까 모두가 또 공개되게 하고, 뭐 그렇게 대시보드 상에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부가 기능이죠. Add-on이라고 하는 거고요. Add-on은 사실은 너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오늘 구글 독스에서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말 안에는 단축키가 들어있고요. 언제 어디서든지 간에 이렇게 하시면은 그 설명들이 이렇게 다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뭐 별로 그렇게 길게 오래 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드디어 구글 독스가 이것으로서 끝났습니다. 자, 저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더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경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JCParkland 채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JCParkland 박정철 교수였습니다.